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그동안 저에게 페라리 챌린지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셨던 분들이 있으셨어요. 뭐 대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구체적인 준비 과정, 현장의 분위기 이런 것들 질문해 주셨는데, 오늘은 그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마련한 인터뷰 시간이고요. 지금 제 앞에서 라페라니님께서 인터뷰를 진행해 주고 계십니다. 페라리 챌린지라는 게 뭐냐면 one make race입니다. 현재는 페라리 488 GTB 차량 베이스로 해서 대회를 치르고 있고요. 전 세계 4개 권역에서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가하고 있는 APEC, 그리고 미국, 그리고 유럽, 그 다음에 올해 특별히 UK, 영국에서 특별히 리그가 개설이 됐고요. 현재 4개 권역에서 현재 대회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가장 필수적인데요. 첫 번째는 페라리 고객이어야 됩니다. 신차 또는 중고차 또는 계약자 모두 다 상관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격 요건은 국제 라이선스 C 등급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International C license를 꼭 발급을 받으셔야지만 이 대회에 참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International C license를 발급받으시기 위해서는 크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페라리에서 운영하는 pilota 프로그램 4개 코스를 모두 다 이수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좀 문제가, 우리나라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pilota는 첫 번째 레벨밖에 수료가 안 되세요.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레벨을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가까운 중국에서 두 번째 레벨까지는 수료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세 번째와 네 번째 레벨을 수료하기 위해서는 미국이나 유럽, 이태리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pilota 프로그램 보통 1박 2일 정도로 구성이 되고 있는데 그 프로그램 네 가지를 모두 다 수료를 하셔야 됩니다. 또는 저같이 저는 이제 넥센 스피드 레이싱부터 시작해서 CJ 슈퍼레이스까지 시합을 뛰었는데, 그러다 보면 국내에서도 국내 C, B, A 자연스럽게 올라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A에서 포인트를 쌓으시게 되면은 국제 C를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stock car racer들, 뭐 제 스승이신 김종겸 선수라든지 모든 선수들이 현재 stock car 레이스는 국제 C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레벨을 뭐 시합을 경험을 하셨다라면 충분히 라이선스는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수적으로 차량이 필요하죠. 그 차량은 구매를 하시거나 렌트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라이선스, 그리고 이제 레이싱 비자가 필요하게 되고요. 그 외에는 이제 레이싱 물품이 필요하죠. 현재 페라리 챌린지는 FIA 8860 인증이 된 제품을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헬멧 같은 경우는 F1 support race는 반드시 이런 규정들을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페라리 챌린지는 사벨트라는 브랜드에서 레이싱 수트 및 기어, 슈즈 등을 제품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을 착용을 하시고 대회를 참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적으로 이제 비용이 좀 들어갈 텐데요. 그러한 비용은 일단은 엔트리에 대한 비용, 그러니까 시합을 참가하기 위한 엔트리 비용, 그리고 차량 logistic에 대한 비용, 아무래도 국제 시합이다 보니까 차가 각각의 국가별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거기에 대한 logistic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대회 때마다 보험이 됩니다. 영국에서 MIS라는 보험사에서 보험을 가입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체크가 필요하고요. 기타적으로 이제 사전에 연습을 하는 open practice, 이거는 별도 비용을 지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사용하는 타이어, 그리고 소모품들에 대한 비용이 나오는데, 타이어는 솔직히 좀 가격이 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뭐 slick 타이어고 워낙 큰 인치의 타이어를 쓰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적절한 비용인 것 같고요. 다만 가장 큰 장점은 부속품이나 경정비 같은 물품들은 정말 저렴한 가격, 네, 아무래도 본사에서 직접 제공을 하다 보니까 상상외로 저렴한 비용으로 그러한 레이스를 좀 즐기실 수 있는 서포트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항공이라든지 기타 이제 호텔 이런 좀 숙박비 이런 것들은 좀 추가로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그 현재 에프엠케이에서 페라리 챌린지를 운영해 주시고 있는 김진영 부장님 그리고 유재현 대리님을 통해서 연락을 취하시면 보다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락처는 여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페라리 챌린지 대회 클래스는 총 4개 클래스로 구성이 되어지고 있고요. 먼저 피렐리의 2개 클래스, 그리고 코파쉘의 2개 클래스가 구성이 돼서 총 4개 클래스가 구성이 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현재 에이펙 리그 같은 경우는 피렐리 1개 클래스, 그리고 코파쉘은 2개 클래스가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대회를 첫 출전하신다면 국제 대회의 어떤 수상 경력이나 그런 것들이 특별히 없으시다면 가장 기본 클래스인 코파쉘 AM부터 참가를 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도 코파쉘 AM에서 대회를 시작을 했고요. 거기서 좀 우수한 성적을 내신다거나 뭐 시즌 챔프가 되신다거나 그러면 차근차근 한 개 클래스씩 올라가시면서 대회를 경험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첫 번째 시합에 나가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승을 한 것보다 중요한 게 첫 번째 호주 멜버른 시합을 할 때 예선 기록이 솔직히 좀 제가 생각해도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타 선수들의 컴플레인, 그리고 이제 대회 조직위에서 어느 정도 선수들의 기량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현재는 두 번째 클래스인 코파쉘에서 현재 시합을 치르고 있습니다. 뭐 역시나 우승이죠. 우승을 몇 번이나 할 수 있느냐, 그리고 podium을 몇 번을 올라갈 수 있느냐, 또한 시즌 챔피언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거 여러 가지 목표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저를 서포트 해주고 계신 에프엠케이에서 dealership 챔피언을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좀 노력을 해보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앞서서 잠시 말씀드렸지만 저는 넥센 스피드 레이싱에서 BK one make race로 레이스를 처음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좀 운이 좋게도 시즌 2위까지 하고 난 이후에 CJ 슈퍼레이스를 약 1년 좀 넘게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페라리 챌린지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챌린지에 참가하기 위해서 결심을 한 이후에 먼저 첫 번째로 제 스승이신 이제 김종겸 선수와 함께 인제 스피디움을 방문을 해서 제 직접 488 챌린지 차량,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M2 차량으로 차량에 대한 적응 훈련을 좀 했고요. 그 이후에는 이게 아무래도 해외 시합이고 제가 직접 서킷을 경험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아마 사진 자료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이곳이 제 연습실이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기본 파나텍 시스템에 현재로서는 아세토 코르사 그리고 아이레이싱 두 가지 시뮬레이션 게임을 현재 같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보다 서킷에 대한 정보, 그리고 제가 차량을 탑승해야 되는 기본적인 코스 레이아웃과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유튜브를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현재 시합을 하고 있는 여러 선수들의 영상, 그리고 타 국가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페라리 챌린지에 대한 영상도 현재 같이 좀 보면서 스터디를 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가장 어려운 점은 차량에 대한 적응이죠. 먼저 모든 선수들은 차량에 대한 적응을 하고 그 차를 내가 원하는 만큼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은 제가 대회를 이전밖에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적응에 대한 시간은 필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서킷에 대한 적응이죠. 매번 처음 가는 서킷이다 보니까, 물론 이제 저희 현재 페라리 챌린지 에이펙 리그에 뛰는 선수들은 뭐 짧게는 1, 2년, 길게는 5년 넘게 하신 선수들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아무래도 저보다는 적응 능력이 좀 더 뛰어나시겠죠. 하지만 좀 더 짧은 시간 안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적응을 해나가고 각각의 서킷에 맞게끔 제가 차량을 잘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이것을 어떻게 좀 더 연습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느냐가 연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488 GTB 베이스의 차량이긴 하지만 최고 시속 280, 290을 넘는 속도로 레이스를 직접 하셔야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터보차이기는 하지만 초반 토크가 너무나 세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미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연말에는 에보 키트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해요. 여러 가지 뭐 좀 외부 body kit이라든지 TPMS 좀 몇 가지의 기능들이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돼서 내년에는 좀 더 박진감 있는 레이스를 펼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억하기 싫은 거긴 하지만 실은 호주 멜버른에서도 사고가 있었고 세팡 레이스 두 번 레이스 다 사고가 있었네요. 그러니까 멜버른 때는 예선과 연습 때 접촉사고가 있었고요. 뭐 크게 차량의 데미지는 없었지만 뭐 그래도 좀 아쉬웠던 게 예선 때 사고가 나서 최고의 기록을 뽑아내지 못했다라는 거. 가장 아쉬웠던 거는 이번 세팡 레이스 1 때 사고죠. 첫 번째 랩 15번 코너에서 마지막 헤어핀을 돌아 나오는데 제 뒤에서 오던 차량이 제 뒤를 받고 거의 제 옆에 사이드까지 차가 점프하면서 올 정도의 상당히 큰 사고였습니다. 하지만 차량이 좀 튼튼해서 완주는 할 수 있었는데 경기가 끝나고 나서 차량을 체크를 해보니까 타이 로드가 거의 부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달렸으면 아마 좀 큰 사고로 이어질 뻔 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차가 워낙 튼튼해서 레이스는 좀 안전하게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는요, 꼭 30분 이내에 이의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뭐 one make race이기 때문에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도 되게 억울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이의 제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근데 중요한 건 페라리 챌린지는 30분 내에 이의 제기를 해야지만 공식 결과가 나오기 전 심사가 진행이 될 수 있고요. 30분 이후에 이의 제기를 하면은 그것은 더 이상 받아들여지지 않는 점, 꼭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페라리 챌린지는 선수들이 대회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 환경이고, 두 번째 환경은 페라리 culture를 경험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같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라운지라든지 그 다음에 cloakroom, 그리고 마사지 서비스, 음식 제공 이런 것들이 아마 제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워낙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는 보다 대회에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호주 경기는 F1 support race로 열렸기 때문에 직접 F1 선수들을 만날 수 있었고, 또한 해외에서 런칭이 된 SP1 차량을 직접 볼 수 있는 문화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 세판 같은 경우는 트리뷰토의 pre-launching, 그리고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그 다음에 태국의 FOC 10주년의 행사가 같이 열렸기 때문에 보다 많은 페라리 culture를 좀 경험해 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부대 이벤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시합이 있는 중국 상해 같은 경우는 FRD라고 해서 페라리 레이싱 데이가 같이 열릴 예정입니다. 어느 대회든지 마찬가지이긴 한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 즉 제 차량의 전담 엔지니어, 그 다음에 메카닉, 이분들과 상당히 친해져야 됩니다. 많은 대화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많은 것들을 요청을 하시고 많은 것들을 그들에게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현재 제 전담 엔지니어인 가브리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레이스를 끝내고 나오면 항상 제 레이스 랩 데이터라고 하죠. 그 logger 분석 데이터를 항상 보여주고 제가 각 코너별 잘하는 점과 잘못하는 점을 꼭 짚어줍니다. 근데 이게 사전에 요청을 하지 않으시면 대충대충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미리 아시고 꼭 그분들에게 요청을 하시고, 또한 그분들에게 친밀감을 갖고 다가선다면 그분들도 충분히 저를 더 많이 도와주시기 위해 노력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페라리 챌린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제 채널을 좀 더 유의 깊게 봐주시고, 앞으로 그 안에 보다 많은 좀 데이터와 그 다음에 영상 자료들을 좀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번 상해 경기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는 기자단들과 함께 동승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저희 FOC 회원분들도 오셔서 응원을 해주실 예정인데요. 그런 좀 다양한 모습 그리고 다양한 데이터들을 저도 최대한 많이 노력을 해서 영상 내에 좀 담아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추가적으로는 좀 더 제가 뭐 인터뷰상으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제 연락처가 올라갈 것 같은데, 네, 이쪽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보다 좀 성심성의껏 보다 자세한 사항들 많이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인터뷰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 네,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보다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다면 댓글에 많이 올려주세요. 그런 부분들 제가 좀 유심 있게 보고 각각의 질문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보다 성심성의껏 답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시합 잘 하고요. 보다 밝은 모습, 보다 좋은 성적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G! 카메라를 계속 봐주세요. 좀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앞서서 그 사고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오빠, 오빠. 앞서서 이거 빼. 그냥 바로 뒤에다 붙일 거야. 오빠, 인스타그램 DM 얘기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글로 쓸까?
자막으로 넣어줘.
알겠어.